트롯 프린스에서 글로벌 럭셔리 아이콘으로의 충격적 변신. 한국 언론 공식 확인. 이찬원 루이비통 앰버서더 발탁. 최근 한국 언론을 통해 트롯 프린스 이찬원, 이 세계 최고 명품 하우스 중 하나인 루이비통, 루이스 뷰이튼, 의 새로운 글로벌 앰버서더로 임명됐다는 소식이 전해졌다. 이는 그가 버버리와의 계약을 마무리한 직후 전격 발표된 것으로 단순한 계약 갱신이 아닌 새로운 도약의 신호탄으로 평가된다. 루이비통 측은 이찬원에 대해 노래, 진행, 예능, 패션 등 다양한 영역에서 보여주는 다재다능함과 독창적인 매력을 높이 샀으며 자신만의 색깔로 전 세계를 설득할 수 있는 아티스트라고 설명했다. 루이비통 여성 컬렉션 artistic director 니콜라 제스키에르, 니콜러스 게스키어는 직접 이찬원을 앰버서더로 선택했다는 후문이다. 그는 이찬원의 무대 위 자신감, 무대 밖의 따뜻한 인간미, 그리고 K트롯 아이콘으로서의 독보적 입지를 높이 평가했다. 이찬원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시대를 상징하는 문화적 아이콘입니다. 루이비통의 미래는 그와 함께 더욱 빛날 것입니다. 이찬원은 단순히 노래만 잘하는 가수가 아니다. KBS 불후의 명곡, 톡파원 25시, 스포츠 예능과 야구 MC까지 섭렵하며 다방면에서 존재감을 입증했다. 국민사위라는 별명답게 밝고 댄디한 이미지와 부드러운 미소는 브랜드가 추구하는 프렌치 시크와 동양적 감각을 동시에 소화한다. 특히 매끈한 피부, 깨끗한 비주얼, 고급스러운 분위기는 패션계가 탐낼 수밖에 없는 매력이었다. 결국 그는 루이비통의 캠페인에서 전통과 현대, 음악과 패션을 잇는 다리로서 상징적 존재가 되었다. 소식이 발표되자 팬덤 찬스는 즉각 열광했다. 이제는 글로벌 럭셔리의 얼굴, 우리 찬원이 자랑스럽다. 트롯 프린스에서 루이비통 아이콘이라니. 꿈이 현실이 됐다. 꽃길만 걷자. 이찬원. SNS에서는 #CHANWONXLV, #GLOBALPRINCCHANWON 등의 해시태그가 급속히 확산되며 글로벌 트렌드 상위권에 올랐다. 해외 패션 매체들 역시 K트롯 스타가 패션 제국의 중심에 섰다 는 헤드라인을 내보내며 주목했다. 전문가들은 이찬원의 발탁을 단순한 스타 마케팅으로 보지 않는다. 그의 매력은 바로 심리적 공감대다. 그는 팬들에게 효자 같은 따뜻함, 무대 위에서는 예술가의 진정성, 예능에서는 친근한 유머 감각을 동시에 보여준다. 이 다층적 이미지는 명품 브랜드가 추구하는 스토리텔링과 정체성의 결합과 맞아떨어진다.
즉, 루이비통이 이찬원을 선택한 건 단순한 얼굴이 아니라 세대를 잇는 문화적 다리로서의 가치였다. 이번 발탁은 단순한 협업이 아니다. 그것은 K트롯스타가 세계 럭셔리 하우스의 얼굴이 된 최초의 사건이다. 이제 이찬원은 무대에서 노래하는 가수를 넘어 전 세계 패션과 문화계가 주목하는 글로벌 아이콘으로 도약했다. 그의 길은 더 이상 한국에 국한되지 않는다. 이찬원의 꽃길은 이제 세계 무대 위에 펼쳐지고 있다.